이제 지지입니다. 지지인데 어, 나중에 지장간 할 때도 간략하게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결국은 그 천간에 있는 글자, 그렇죠? 어, 천간에 있는 글자. 팔자에서도 우리가 이제 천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어, 천간이고 어, 지에 에, 그 이렇게 이제 에, 지지, 예, 그러니까 이게 가지라고 하는 형태죠. 가지. 응? 응. 그러니까 이렇게 줄기가 있으면 가지가 있듯이, 그러니까 천간 지지가 같이 움직이는데, 같이 움직이는데 천간은 열 글자고 지지는 열두 글자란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면 우리 팔자에도 여덟 글자에서 네 글자는 천간이고 네 글자는 지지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천간 지지가 이제 어떤 형태로 작용을 하냐면 다, 다 긴밀하게 유기적으로 작용, 작동을 하는데 그거를 굳이 뭔가 이렇게 자연에 좀 빗대가지고 또 내 팔자에 적용을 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천간은 어떤 의미적인 측면, 또 기운적인 측면, 상징적인 측면, 기틀이 되는 측면. 그러니까 갑이라고 하면 천간에서는 이게 봄에, 시작에, 출발에, 스타트에 기미, 뜻, 어? 어, 어떤 움직임, 음? 어떤 시초 이런 거예요. 이건 그 예민하고 민감한 사람들만이 먼저 느끼는 거야. 계에서 갑으로 바뀔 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 봄이 됐구나, 싹이 폈구나, 어? 봄이 시작됐구나 하는 거는 요 인 지나고 이렇게 묘가 됐을 때, 봄에 왕한 상황이 됐을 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시인들이 봄을 노래할 때는 어, 뭐 눈꽃이 녹고 매화송이가 뭐 몽오리가 맺히고 이러면 갑을 먼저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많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람들이 봄이다라고 느끼는 거는 요 갑이 지지로 떨어져 가지고 인이 되고 이 인의 모습이 천간에도 을로, 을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 지지에서도 묘로 반응을 하고 이랬을 때 결국은 이렇게 잔디가 되고 초목이 되고 화초가 되고 이런 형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천간은 그래서 시간의 영역, 형이상황, 상, 그 상의 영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천간의 재성이 있으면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 돈을 취하고 싶다, 돈을 바라고 싶다라고 하는 지향점이 있는 거지.
근데 천간에만 있고 지지에 아무런 근거 연결되는 글자가 없어. 그럼 지지의 실제적인, 실제적인 돈, 실제적인 재물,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거, 즉 어떤 그 기운의 에너지, 또 실질적인 물질화에 대한 에너지는 지지에 있는 거예요. 지지에. 네, 지지에. 그러니까 천간지지가 서로 작용력들이. 그러면 지지에만 있는 사람 재성이 있고 천간에 있는 사람이 없어. 그러면 내가 부자가 되고 싶고 부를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이 어때요? 천간에 있는 사람보다 지지에 있는 사람이 훨씬 덜한 거야. 지지도 있고 천간에 있다? 그러면 왕한 거지, 사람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천간에 재성이 있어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그, 그게 지지에도 뭔가 그 형태들이 노출되고 현실화가 돼 있으면, 아, 아, 이 사람 내가 재성을, 왜냐하면 쟤는 내가 극하는 거니까 감당할 만한 뭔가 의지도 되고 지향점도 되고 생각도 되고 의향도 되고 그러한 상황도 있고, 그걸 내가 잘 감당한다 그러면 이래서 신왕 제왕명이다 해서 이걸 부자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고 어느 한쪽으로만 있으면 그냥 시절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운이 들어왔을 때는 부자가 됐다가 또 아니면 뭐 이렇게 재물에 조금 이렇게 어떤 변화 변동성이 생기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천간지지 글자 자체의 의미를 살피는 거하고 원국의 이러한 그 의미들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팔자 여덟 글자에 또 대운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살펴보는 것이 이런 차이점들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단 뭔가 지지라고 하는 거는 지지 자체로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천간의 봄의 시작성, 시작 어떤 의미, 봄의 교향곡이 이렇게 흘러나와야 지지에 꽃피고 새울, 새 지적이고 뭔가 이런 움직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선순위를 먼저 본다라는 거예요. 지지가 먼저 움직여가지고 천간이 발현되는 거는 아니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작용력으로 볼 때. 그래서 지지는 천간의 열두 글자들이 어 이렇게 그 음, 토가 현실적으로, 그렇죠? 현실적으로 어, 공, 어떤 그 공간적으로 추상적으로 무기로 있던 거, 목화운동에서 금수운동으로 전환하는 중간 운동을 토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듯이, 근데 그 토에 중재하고 조절하는 그 에너지들이, 작용력들이 각각의 이 어, 뭔가 이렇게 공간에, 방위에, 현실의 물질 상황으로, 유형적인 상황으로 펼쳐져 가지고 토가 각각의 사이사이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이사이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지에 토가 두 글자가 더 늘어나 가지고 어, 열두 글자가 되는 거예요. 열두 글자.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십천간 십이지지라 한다. 십이지지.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근데 요 지지에는 천간에 없는 음, 요 지지에 감추어져 있는 하늘의 간이 있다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 하늘에서 움직이는 에너지가 투사, 방사, 투영돼 가지고 지지에 반영돼서 그대로 드러나요. 하늘의 설계도가 그대로 그대로 지지에 투영이 돼 가지고 지지에 구현되고 형상화되고 실현화되는데, 거기에는 하늘의 설계도의 그 근원 인자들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건 이렇게 설계를 하고 이렇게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이어져 나가고 순서를 밟아 나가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들을 지장간이란다는 거죠. 지장간. 그러니까 물질에 내재된 하늘의 기운, 음? 시간적인 의미, 예, 이런 부분들이 천간, 지지, 지장간인 거고, 그래서 천간은 보편적으로 생, 극, 합, 음, 이런 좀 운동성이 비교적 어때요? 단순하고 단일할 수가 있는데, 지지는 이런 지장간이라고 하는 이런 인자가 별도 인자가 또 있기 때문에, 예, 이거를 그냥 천, 지, 인, 음? 해가지고 어, 삼재다, 이런 삼재사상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 훨씬 이런 부분들이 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인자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지지의 인자들 작용하는 거는 어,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작용, 이렇게 체감되고 반응되는 이런 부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음, 지지는 뭐 생극이나 이런 것보다는 합이나 형, 충, 파, 해, 예, 이런 쪽으로 지지의 운동성을 우리가 살핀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원국 자체 내에서의 형충, 파, 해, 음, 그리고 대세운하고 결부된, 음? 결부된 어떤 작용력, 어, 이런 걸 따지기 때문에 훨씬 조금 더 복잡한 거죠. 따지기가. 아, 아, 기륭이라는 거, 화복이라는 것이 들고남이 존재할 수 있는 게 지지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죠? 천간은 비교적 순수한 에너지라고 하면 뭔가 현실에, 체감에 맞닥뜨리는 그러한 물질의 성질로 이렇게 변하게 된다. 음, 변하게 되는 음, 그런 형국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어, 그 물질화된 기운을 말하는 거고, 지지는 자에서부터 어, 열두 글자. 이거 뭐 못 외우시는 분 없겠죠. <laughs> 이거 다 외우시겠죠? 어? 그래서 자에서부터 해까지. 예. 근데 이것도 천간의 갑을목이 그대로 인묘의 목작용을 하고, 사오의 병정화가 사오의 화작용을 하고, 어, 경신금이 신유의 금작용을 하고, 임계수가 해자의 수작용을 하고, 각각의 무기토가, 그쵸? 무기토의 형상이 지지로는 진술축미를 해가지고, 음, 어, 봄사이토, 그러니까 봄토, 여름토, 가을토, 겨울토 해가지고 이렇게 합하면 열두 글자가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지지는, 지지는 또 이렇게 그 천간하고 달리 같은 글자인데도 어, 뭔가 운동성이 또 다른 운동성이나 어, 지향점이나 방향성이 생겨요. 그러니까 천간은 크게 보면 목화운동에서 금수운동으로 이렇게 크게 원사이클로 움직이는 이런 형국이라고 하면 지지는 그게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지. 예, 이를테면 어, 이렇게 한 글자씩이 더 들어가 가지고 인묘진의 인묘진의 어떤 그 봄운동을, 어, 봄운동 일하기다라고 또 하고, 또 인중심으로 얘기하면 인오술이 요 인에서 인묘진으로 가고 또 인에서 이미 봄을 시작을 하면서 여름이 같이 준비된다라는 거예요. 여름이 같이 스타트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보통 세 계절, 세 계절에 근접된 계절 사이에서 벌어지는 운동성이라고 하면 이거는 아홉 달에, 아홉 달이죠. 세 계절에 걸쳐 가지고 이루어지는데 그게 시작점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이라고 하면, 인이라고 하면 이것도 어, 그래서 천간보다는 지지로 내려오면 그래서 생지, 왕지, 묘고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각 계절의 시작점은 그래서 인신사해가 돼서 생지다, 출발점이다, 시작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왕지는 이렇게 계절에서도 그렇고 요 삼합운동, 삼운동, 이거 삼합운동, 목을, 목 삼합운동을 하면 해묘미라고 얘기를 하죠. 이 해묘미에서도 그렇고 요 묘하고 묘는 봄에, 봄의 중심 에너지, 또 큰 세계절의 중심 에너지, 이걸 왕지라고 하죠. 왕지. 예, 그리고 한 운동을, 목운동이나 화운동이나 이걸 목운동을 마무리하고 어, 그 화로 넘어가는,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계절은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각각의 에너지의 작용력이나 모습은 뭐냐면 하나의 운동성을, 봄의 운동성을 시작했다가 펼쳤다가 마무리하고 여름으로 토스하고, 여름을 시작했다가 펼쳤다가 마무리하고 이런 형태로 해서 음? 음. 끊임없이 순환, 대순환, 소순환 어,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인신사해를 생지라고 얘기하고 자오묘유를 왕지라고 얘기를 하고 진술축미를 묘지 혹은 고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천간의 열 글자가 지지로 내려오면 거기에 토가 두 개가 더 붙어가지고, 그쵸? 네 개가 되면서 이런 생황묘 운동성을 해요. 어, 생황묘 운동성을. 어, 그래서 이러한 생황묘 운동성이 본질적으로는 목화금수, 목화토금수 운동이니까 우리가 천간에서 배웠던 그런 속성, 어떤 특징이 그대로 내재가 있어요. 그대로 작용을 하는데 조금 더 어때요? 구체적이고 어, 정밀하고 디테일한 아, 이런 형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천간에 예를 들어서 갑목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갑은 시작하고 드러나려고 하고 머리가 되려고 하고, 음? 뻣뻣하고 직진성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글자가 지지로 내려와서 인이라고 되면 이런 갑목이 가지고 있는 속성 성향에 생지라는 속성 성향을 갖는단 말이에요. 생지. 생지니까 천간에서 갑의 모습도 그런 성향이 있는데 뭔가 스프링같이 스타트하고, 어? 분출하고 반발하고, 어? 더 나아가서 폭발하고 이러려고 하는 성향이 갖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요 인중에는, 인중에는 요 갑에는, 이 갑에는 이렇게 갑하고 인하고 비슷한데 갑에는 내재되어 있지 않는 없는, 없는 병이라고 하는 글자 안에 무라고 하는 글자가 안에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있다라고. 어, 그러니까 어때요? 훨씬 갑을 놓고 목을 보는 거하고 지지에서 인을 보고 인을 놓고 목을 보는 거하고 어때요? 어, 뉘앙스가 비슷하고 오버랩되는 것도 있지만 다르다라는 거지. 예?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둘 사이는 천간하고 지지로 놓고 보면 어때요? 천간 글자가 지지에 쭉 서치를 해봤더니 어때요? 나랑, 나랑 제일 닮은 애가 인목인 거야. 그죠? 어. 그럼 인에, 인에 내가 뿌리를 내린다. 이 인하고 딱 이렇게, 응? 응. 어, 제가 항상 싱크로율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런 인자가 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지지에서는 걸록이 된다, 록이 된다, 록지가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이 이게 다 천간지지의 어, 작용력들이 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어, 그, 어, 이게 천간은 상생, 상극, 상합, 합, 응? 명합, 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지는 비교적 조금 어, 복잡한 형태로 어, 이루어져 있다. 아, 이루어져 있다. 아, 그래서 어, 나중에 뭐 삼합이나 방합 이런 거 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만 다 어쨌든 목화금수에, 목화금수에 삼합이든 방합이든, 즉 방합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방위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인묘진 방위, 사오미 방위, 예? 예, 신유술 방위, 해자축 방위, 그, 그 방, 방향, 방위에서 이루어지는 거. 이걸 방합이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비교적 어때요? 좁고, 긴밀하고, 어? 집약적이고, 어? 어, 이렇게 충일하고, 이런 힘의 세계들이 그, 그 시기에, 그, 그 방위에 딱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삼합이라고 하는 거는 이를테면 인오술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인오술 해가지고 크게 해가 떠서 해가 시작돼서 분출해서 중천에 펼쳐지고 해가 완전히 떨어져 가지고 사라지는 요 운동성까지를, 음? 음, 인에서부터 술월까지를 쭉 이렇게 크게 세 계절에 걸쳐 가지고 보는 것을 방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지지에도 어? 천간의 갑에서부터, 어, 갑에서부터 이렇게 쭉 계까지 흘러가듯이 어, 지지로는 물론 인에서 볼 수도 있죠. 어, 인에서도 이렇게 보는데 물론 인에서 끊어서 놓고 봐도 됩니다. 예, 봐도 되는데 우리 현실적으로 어, 입춘 세수서를 쓰니까 어, 근데 어, 그냥 이제 자연의 이치에서 보면 어, 이렇게 자수에서 본단 말이에요. 자수. 어, 이거를 어, 천계, 예? 예, 천계, 어, 어, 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자수는 어, 이게 이게 천간 글자랑 놓고 보면 음, 계수하고 아주 그 어, 어, 자중 계수가 본기이기 때문에 비슷한 글자예요. 음, 그런데 이걸 운동성이나 속성을 놓고 보면 같은 인자가 있어요. 그대로. 무슨 얘기냐면 어, 이건 아까 전 시간에 살펴봤듯이 자수는 막 동하는 성분이고 동해서 갑을 만들려고 하는 성분이고 계수는 자수는 어, 그런 인자가 내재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왕지라 그래서 내가 그 계절의 중심 기운이 이 돼가지고 그런 속성만 안으로 내재해 가지고 있는 거지 겉으로는 아직 막 움직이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응? 응. 그러니까 오히려 해수는 막 이렇게 모여드는 물 같은 거야. 집수 같은 거. 집수 같은 거 오히려. 임수는 정지되어 있는 모습인데 해수는 막 그러니까 사화는 막 펼쳐져 나가는 에너지고 해수는 막 끌어올려 끌어 끌어들여지는 에너지인 거고. 그러니까 끌어들여는 에너지가 하나로 점점 모아져 가지고 더 이상 가장 더 이상 하나로 통일되지 없을 정도로 없을 정도로 가장 단일한 형태로 이렇게 귀결되고 수축되고 압축된 거. 그게 자수인 거지. 그러면 뭔가 그런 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압을 받잖아요. 그렇죠? 압을 받으면 어, 이걸 설문해 보면 자수를 배포에 쌓인, 그러니까 배, 그러니까 어, 배포에 쌓인 아이 아해를 포함 표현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그 아직 아이가 갓난쟁이인데 이 갓난쟁이가 어때요? 앞으로 어, 걸음마도 하고 성장을 해서 성인으로 완전한 어? 어떤 성인체로 성장을 해나가겠잖아요. 그렇죠? 그런 뭔가 처음에 이러한 그 시작점을 이루는, 음, 시작점을 이루는. 그러니까 가장 가장 음의 에너지가 어, 금에서부터, 그렇죠? 목화 금에서부터 금에서부터 수로 수로 가장 압축되고 어, 가장 단일하고 가장 정밀하고 세밀하고 어, 작은 에너지로 음, 가장 정결하고 순수한 에너지로 이렇게 그 응축되어 있는 예, 글자가 글자의 속성 성향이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는 치밀하고 정밀하다는 성향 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 왜, 왜, 우리가 이걸 어떤, 어, 종자라고 얘기하잖아. 종자. 사물의 씨앗을 종자라고 하는 거죠. 그, 그걸 깨보면 거기에 무슨 뭐 감자가 나와요, 고구마가 나와요, 뭐, 응? 뭐가 나와요. 근데 그거를 어때요? 심으면 감자가 한 사이클 돌면 또 나오는 거예요. 고구마가 한 사이클 돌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한 가장 원천적인 근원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상적으로는 내가 그 계절의 중심점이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데 그 이면의 지향점은 뭐예요? 뭔가 새로운 스타트를 시작을 하려고 하겠지. 그래서 천간은 갑이니까 내가 드러나고 하늘까지 치솟아 올라오려고 하고 솟아나려고 하고 이런 성향이 있어서 천간 열 글자 중에서 갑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 지지는 갑이, 육십갑자가 갑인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뭔가 그러한 그 뭉쳤던 것이 꽉 응축 압축됐던 것이 더 이상 압축될래야 압축될 수 없는 지경까지 돼서 그 다음에는 반발력, 분출력으로 새로운 사이클, 새로운 시작, 새로운 움직임을 태동을 하는 거. 이게 자의 모습인 거지. 그래서 갑자가 되면 육십갑자의 처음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래서 어, 자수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너지로는 꽉 응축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응축이 돼 있으니까 이, 이 자중에는 임수도 있고 그 전에 온 해월에서 임수가 이렇게 넘어오고 임수가 압축되고 응축되고 수축되고 통일되면 계수가 된단 말이에요. 계수가 본기가 되는 거지. 예. 그러면 어, 이게 이게 뭐냐면 어, 이거를 그 어, 우리가 동지라고 하는 거예요. 겨울이 지극하다. 하지, 여름이 지극하다. 그렇죠? 어. 그러면 요 우리가 해월을 육음괘라고 해가지고 육음, 음, 육음괘라고 해서 이거를 어, 중지곤괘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곤괘, 예? 곤괘. 다, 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수렴되고 겉으로 드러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보면은 해월이 되면 다 파릇파릇했던 어떤 어, 초목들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낙엽이 되고 생기가 사라지면서 어때요? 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그 어, 생장하는 에너지가 이렇게 소멸된 상태인데 이것이 더 안에서 더 응축하고 압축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자가 되면 그거를 반발력으로 해가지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일양이 일양이 이렇게 그 시생한다. 아, 시생한다. 아, 처음 처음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 밑에서 여섯 개 중에 있던 음, 음 중에서 이 음이 안에 위에서 꽉꽉꽉꽉 눌리니까 밑에서는 그 하나의 새로운 양이 시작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뭐냐면 동하는 상인 거예요. 움직이는 상인 거예요. 그게 흐르려고 하는 상인 거지. 음. 그러니까 요 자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어때요?
뭔가 안정적인 어떤, 어떤 정밀한, 치밀한 그 종자 같은 원류, 그 원, 원래의, 원래의 근원 오리지널 속성 에너지의 흐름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종자가 원류니까 뭐예요? 사상의 원류들, 시장, 시창자들, 시종자들을 우리가 공자, 노자, 어? 장자 이런 자자를 붙인단 말이에요. 뭐 근원의 시작점. 음. 그러니까 이 지지에 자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정밀한 상태로 파고들고 하는 이런 게 있죠. 음. 그러면서도 이 씨앗이라는 거는 서로 어때요? 대창의 의미가 있으니까, 아니 참깨 씨앗이 두 개가 붙어가지고 들어가진 않아. 사람이, 사람이 이렇게 붙여서 넣지 않은 한은 씨앗들은 다 샴쌍둥이 씨앗은 안 나와요. 어? 이게 다 개별로, 개별로 독립적으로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전에 한 사이클을 마치고 새로 뭔가를 열어가려고 하는, 음, 그런 뭔가 유동적인 인자, 이런 게 출발의 인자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압에 의해서 새롭게, 새롭게 분출하고 시작하려고 하는 거니까 내가, 내가 어떤 그, 그 자리를 내가 이렇게 고수하려고 하는. 음, 근데 수는 어, 이렇게 아주 차가운 에너지니까, 그렇죠? 차가운 종자니까 이 종자가 이렇게 화학이라든지, 예, 이러한 그, 어, 토기에 의해서, 어, 이렇게 변질되는 거를 싫어한단 말이지. 변질되는 거를. 그렇죠? 어, 그러한 어떤 기질적인 속성들을, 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이제, 어, 자수인데, 항상 시간의 흐름에서 보, 보면 해, 자, 축, 인, 묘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그냥 자에서, 그냥 자에서 축으로, 해에서 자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해에서, 그죠? 해중의 본기인 임수의 시기를, 어, 이거를 여기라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 전 계절에, 전 공간에, 전 타임에 에너지를 내가 끌어오는 거예요. 어. 끌어왔다가, 끌어와서 이 에너지가 어때요? 이건 압축하고 응축하는 에너지니까 이 압축력에 의해서 반발력, 팽창력, 어, 이런 것들이 계수라고 하는 형태로 바뀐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계수는 천간계수 살펴봤듯이 계수가 어때요? 이렇게 뭔가 여름, 야, 봄을 열어가려고 하는, 새로운 새 생명을 이렇게 스타트하고 출발시켜 나가려고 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는 측면도 있지. 내가 만약에 임수도 앞에 안에 있고 계수도 같이 붙어 있으니까, 그렇죠? 임계수가. 그러니까 어, 지지에 왕지들은 다 그런 거예요. 왕지는 내가 계절의 중심점이니까 어, 그 다른 외부로 내가 어프로치를 해서 좋아하거나 섞이려, 섞이려고 하거나 이런 에너지가 없어. 그래서 지지는 이게 좌우면은 다 형에 걸리고 파에 걸리는 거예요. 음. 그런데 어때요? 주변에